기업과 소비자, 기업과 근로자, 근로자와 소비자 등 세상에는 다양한 갑과 을이 존재합니다. 갑과 을. 어떻게 보면 단순하고 어떻게 보면 복잡한 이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갑질. 우리가 울었던 갑질과 웃었던 갑질. 과연 거기엔 어떤 이야기들이 있을까요?
근데 사실 갑질이라고 표현을 하면 되게 안 좋아 보이는데
갑질이란 사회 발전에 있어 악영향이라 생각합니다.
갑질은 굉장히 나쁜 거라고 생각하고
표현 자체가 사회적 체계를 나누는 것 같아서 좋지 않게 들리고
자기들은 안 한다고 생각하는 게 갑질인 것 같아요.
나쁘고 싫다고 생각해요.
갑질. 그것은 권력의 우위관계에 있는 갑이 권리관계에서 약자인 을에게 하는 부당한 행위를 말합니다.
공관병 갑질로 논란이 됐던
프랜차이즈 본사의 갑질은 더 이상
No Kids Zone 들어보셨는지요?
땅콩 회항에서 공관병 갑질까지. 요즘은 갑질이라는 단어가 우리 귀에 그렇게 생소하지만은 않습니다. 우리는 관련 제보를 모집했고 이후 제보자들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그 교육 시간에 대한 임금은 받지 못해요. 말 그대로 사장님 기분 내킬 때 알바비를 그 당일날 못 주신다고 뭐 저희는 을이니까 어쩔 수 없이 아, 네 하죠. 일한 시간은 또 적은데 몸은 많이 힘든 알바 후반부 때는 좀 잘 안 지켜주셨어요. 그 날짜를. 일하는 게 평소 일하는 거랑 똑같은데 하루 임금을 못 받은 알바생들은 거의 한 달 정도 못 받은 분들도 많더라고요.
아르바이트생 인터뷰 이후 우리는 해당 점포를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음식점 내부에 사람은커녕 불빛조차 없었고 한창 영업 중일 시간이지만 전화 연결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해당 음식점 사장님과의 접점을 찾던 중 우리는 음식점이 영업을 다시 시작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여보세요. 혹시 사장님 되시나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관련 일에 대해 인터뷰를 요청했더니 정말 기다렸다는 듯이 인터뷰를 승낙했습니다.
마침내 문이 열린 가게 안으로 들어가 해당 점포 사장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제보가 다른 데에 비해서 여- 더 여러 개가 왔었어요.
실제로 보면 진짜 걔 쓰레기 같은 거 많이 몰라.
예.
미안한데.
예, 맞습니다.
상상 초월할 정도. 근데 걔네들이 그 그릇이 안 되기 때문에 얘기해줄 필요가 없어. 그 정도로 남을 배려 안 하고. 내가 이 짓을 이십 년 했는데 방금도 이렇게 문자 오잖아. 애들 알바 애들한테. 시간 같은 거 얘기했잖아.
예, 예, 예.
이번 주는 과제가 많아서 못 갈 것 같아요. 이게 알바생들이야. 근데 무슨 시간을 정해주노?
아,
알바를 시켜달라고 시켜주는데, 그러니까 갑 중에 갑이야, 이 친구들이. 방금 내가 오기 전에 단체 카톡 나 지워버렸어.
네네.
어떤 어떤 이유로 지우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알바를 하러 왔잖아.
네.
갑 중에 갑이야. 그래놓고 와서 뭐라고? 빨리 주세요. 지금 급합니다. 이런 거 했잖아.
당장 필요한 돈이 많은데 그 점 때문에 가장 불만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자금 때문에 아까 애들 잠깐 그렇게 좀 늦어서 있었고. 뭐 안 준 거하고 좀 늦어진 건 다른 거잖아. 그런 건 어쩔 수 없어.
있는 그대로의 사실만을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야, 내가 그럼 난 사, 사장 다 얘기해준다니까?
그리고 저희가 그 제보 받은 것 중에서 한 가지가 어떤 게 있었냐면 손님이 없는 시간대에 시급을 못 받았다는 친구가.
그런 애들은 잡아가지고 고소를 해야 된다. 자, 한가해. 내가 물어봐. 야, 갈 사람. 그렇게 하고 해결해버려. 분명히 이렇게 해가지고 퇴근하고 밥을 먹고 먹는데 손님 좀 왔어, 왔겠지. 그러니까 지가 가만 앉아서 같이 했겠지. 그거를 지는 이제 써놓고 간 거야. 일했다고. 이건 일한 거냐, 안 한 거냐?
알바를 나오는 요일이나 시간을 이렇게 정하잖아요.
네네.
그 정했는데 막상 일을 할 때는 정말 바쁠 때만 잠깐 불렀다가 또 한가해지면 그냥 바로 퇴근시키고 그렇게 바쁠 때만 잠깐 불러서 해가지고 좀 한가하면 안 나오셔도 됩니다라고 카톡이 와요.
아, 그냥 손님이 있을 때만.
너네 되겠다.
네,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갑질인 것 같았고 아, 여긴 아니다 싶어서 바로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대한민국이다. 대한민국의 사회란 이런 것이다. 사장이 인터뷰 중 덧붙인 말입니다. 그와 우리는 과연 어떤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걸까요? 사장은 우리와의 인터뷰 중 자신은 아르바이트생들을 신경 써준 것이라며 재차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반대 입장이라면 얘기는 또 달라지는데요. 앞서 보신 제보자 외에도 해당 매장에서 수개월간 일했던 한 제보자는 그게 어떻게 아르바이트생을 위한 배려냐, 본인 가게를 배려한 것이 아니냐며 해당 발언에 대해 황당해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관점의 차이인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루가 멀다 하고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다양한 갑질 사건들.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따뜻한 이야기가 간절해졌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찾던 소식들은 어느 곳에서 또 어떤 모습으로 존재하고 있을까요?
정부의 최저임금 만 원 방침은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최저임금을 만 원까지 인상한다는 계획이죠.
일단, 일단 최저임금 올라가면은 사람 구하기가 힘드니까.
뭐 아무래도 자영업자들은 좀 힘든 부분이 많이 있죠. 안 쓸 수 없는데 써야 되는 부분이고 꼭 나가야 되는 지출이니까.
경제는 이게 활성화가 안 되고 있는 입장에서 그걸 다 충당하는 게 과연 얼마만큼 가능할까? 그럼 알바생을 좀 줄여야 되나?
최저시급 만 원을 향해 가는 시대. 점주들의 부담감과 걱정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고용 부담을 줄이기 위해 기존의 아르바이트생을 속된 말로 자르고 점주가 대신 일하는 경우가 늘어나면서 일자리가 필요한 학생들은 점점 갈 곳이 없어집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 등장한 한 통의 편지. 편지에는 최저시급 인상에 대비해 일부 품목의 매장가를 인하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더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기 위해 수차례 인터뷰를 요청했으나 통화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결국 우리는 본사를 찾아가 관계자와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사실은 그 최저임금 인상 때문에 저희 그 물품 단가를 낮추게 된 것도 사실은 저희 회장님이 그냥 상생 차원에서 함께 이제 뭐 함께 이제 뭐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겨내보자라는 취지에서 사실은 결정을 내리신 부분이에요. 근데 저희가 그거를 뭐 홍보 차원에서 떠들려고 했던 건 아니고 회장님 입장에서는 이게 홍보성으로 해서 막 알려지는 것보다 조용히 서로 돕고자 하는 취지가 더 컸기 때문에 이게 저희가 나서서 뭐 언론 보도를 뿌리거나 뭐 우리 이러고 있어요, 우리 잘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거를 원치 않으셨었거든요.
상생, 서로 복돋우며 다 같이 잘 살아감이라는 뜻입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서로 돕자는 의미의 시도였기 때문에 자칫 홍보성으로 보일 수도 있다며 조심스러워하는 관계자. 과연 이디야의 이런 쉽지 않은 결정에 대해 다른 점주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어, 물론 좋죠. 내가 더 마진을 더 많이 쓰, 어, 남기면은 그만큼 손님, 소비자 입장한테 또 돌아갈 수 있으니까.
많이 영향이 미치죠. 그렇게 조금, 조금이라도 이게 원가적으로 좀 싸게 이렇게 납품을 해주면 뭐 장사하는 사람으로서는 그거만큼 좋은 게 없죠.
이제 좀 큰 대기업에서 이렇게 조금 나눠서 이렇게 좀 인하만 해줘도 엄청 크죠, 저희한테는.
되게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서로 자기가 가진 게 있으면 상대방도 같이 어떻게 보면 상생이잖아요. 상생의 의미에서는 그렇게 지원해줄 수 있으면 해주고 내가 그렇게 해서 서로가 더 잘 살 수 있다면 더 조, 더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감사하죠. <laughs> 감사하죠. 예. 감사하고 힘이 나겠죠. 그리고 아 그래? 본사에서 이렇게 해줬네? 그래서 더 열심히 일할 맛이 나지 않을까요? 근데 모든 사회가 그렇게 되면 참 좋겠네요. <laughs> 모든 분들이 다 그렇게 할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은 얘기죠.
가맹 점주님들은 내게 훌륭한 선생님이자 지금의 이디야를 만든 주인공이다. 이디야를 인수하기 전 한때 은행원이었던 그는 은행이 고객의 원금을 지켜주듯 점주들의 투자 원금을 지켜주고 싶어 이디야를 인수했다고 합니다. 이런 그의 철학으로 세워진 이디야의 매출 원가율은 타 커피 전문점에 비해 눈에 띄게 낮았습니다. 이를 증명하듯 매장 수 또한 월등히 차이가 났는데요. 폐점률도 일 점 구 퍼센트로 낮은 편입니다. 기본을 지킨다는 원칙으로 질 높은 커피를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여 가격과 맛, 점주와 회사를 동시에 지킨 이디야 문창기 회장. 그가 이끌어갈 이디야가 더욱 기대됩니다. 지켜주는 것. 그가 지켜낸 것은 단순히 점주들의 경제적 편의뿐만 아니라 치열한 이곳에서 자신도 모르게 지쳐가는 그들의 마음속 빛바랜 희망이었습니다. 그들의 사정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공감하는 마음이 없었다면 아마도 이런 행동은 나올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 우리가 원하던 바람직한 갑의 모습이 아니었을까요? 마음속 온기가 채 가시지 않았을 때 우리는 또 다른 이야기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어느 매체를 통해서도 알려지지 않았던 우리 가슴 속에 따뜻한 난로가 되어준 이야기. 과연 어떤 이야기일까요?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우리는 비통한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사백여 명의 설렘을 싣고 가던 세월호는 진도 인근 해상에서 침몰하고 말았고, 세월호에는 일반 승객과 선원, 승무원, 그리고 수학여행을 떠난 지도교사와 겨우 열여덟 살의 학생들까지 모두 사백칠십육 명이 탑승해 있었습니다.
좀 어떤 그림입니까? 지금 모습입니까? 현장은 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요.
가만히 있으라.
하늘나라에 가서 편하게 있으면 나중에 아빠와 만날 수 있게.
제가 딸내미 좋아하면 표현했는데 그럼 눈물이 주르르 나올 것 같아요.
돌아올 아이들을 기다리고 또 국가의 도움을 기다리고 가족들은 그저 기다릴 수밖에 없을 뿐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결국 채 피지 못한 그들을 가슴속에 묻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월호 참사로 사랑하는 딸을 떠나보내게 된 황인열 씨. 무남 동녀, 결혼 칠 년 만에 얻은 소중한 딸이었기 때문에 그는 더욱 간절하게 딸이 돌아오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는 돌아오지 않는 딸을 기다리기 위해 회사에 사직서를 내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그는 재직 중이던 회사 회장으로부터 사직서를 돌려받게 됩니다. 회장은 딸을 찾은 후에 얘기하자고 덧붙였고, 딸을 기다리는 동안 팽목항 근처에서 머물던 황인열 씨에게 약 칠 개월간 월급을 지급했습니다. 황인열 씨는 회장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고, 홍승겸 회장은 쏟아지는 언론의 관심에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고 답했습니다. 계속되는 인터뷰 거절로 우리는 결국 안산시 단원구에 위치한 동양피스톤 본사로 직접 찾아갔습니다. 계속된 설득과 시도 끝에 우리는 마침내 황인열 씨의 직장 동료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분 일을 다 마치고 오셔서 근무를 좀 하시다가 얼마나 근무하셨나?
예, 예,
근무를 하시다 또 그만두셨어요. 그리고 지금은 뭐 어디 병원에서 뭐 봉사 비슷하게 근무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일단은 뭐 우리 회사에서 그런 일이 생겼다니까 동료 중에 좀 안타까웠죠.
예,
그렇게 좋은 일이 있었고 그게 또 사람들한테 소개가 되고 그런 것들이 그리고 그러니까 또 반갑더라고요. 그러시죠. 예. 잘해주세요. 음식 같은 것도.
예.
내 식구들은 내가 밥을 잘 먹여야 되겠다. 뭐 그런 식으로.
어,
예. 실제로 뭐 올해 삼십오 년 근무하신 분도 이제 근속상을 받으셨고, 예.
음,
뭐 그런 식으로 오래 근무하신 분도 많아요. 저도 이제 십 년째 근무하고 있고, 예.
서울시 광화문에 위치한 세월호 분향소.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는 유족들의 기다림. 국민 모두에게 큰 충격과 슬픔을 안겨주었던 세월호 참사가 어느덧 사 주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전히 그 자리에서 기다림을 이어가고 있는 세월호 참사 유족들. 작지만 큰 힘이 되어주는 그들이 유족들에게는 큰 힘이고 희망입니다. 이런 도움을 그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역시 이 사회는 아직까지는 희망이 있다. 아직은 실망하기 너무 빠르다. 그겁니다.
참사의 현장에 있던 건 바로 우리의 이웃들이었습니다. 이웃이 있기에 희망을 잃을 수 없는 이곳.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희망을 기다릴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이 땅 위에 존재하는 각각의 평등한 인격체입니다. 그렇기에 지금 가지고 있는 부와 지위를 악용하여 남들이 가진 것을 빼앗고 그들을 굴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가지고 있는 것을 올바르게 이용하여 더 나은 세상을 만들도록 기여하는 것. 그것이 진정으로 필요한 착한 갑질이 아닐까요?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우리의 고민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